다니는 분들 중에 교회를 다닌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도 있고 교회를 오래 다닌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왜 교회가 존재하는지 그리고 교회의 존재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이해하는 분이 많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교회의 존재 목적이 친교의 장소, 또 사람을 만나는 것, 정보센터 정도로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교회는 어떤 것인가요? <laughs> 슬슬 도망가요. <laughs> 네, 교회는 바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여러 가지 것을 생각할 수 있어요. 존재 목적이 친교의 장소일 수도 있고 사람을 만나는 곳일 수도 있고 정보센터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교회가 할 일들 중에서 당연히 중요한 일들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교회가 존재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무지하게 많습니다. 어떤 것이 있습니까? 예배해야죠. 선교해야죠. 봉사도 해야 되죠. 또 이런 것들을 위해서 뭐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 알아야 되니까 성경 공부도 해야 돼요. 또 이 속에는 또 뭐가 있어요? 그냥 이렇게 성경 공부만 하고 끝나면 되나요? 모든 거 끝나고 나면 친교도 해야 되죠. 나눔도 있어야 되죠. 등등 교회가 할 일들이 무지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예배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배를 강조하면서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강조할 거고, 또 선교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무슨 소리냐, 선교를 해야 된다고 선교에 대해서 강조를 할 겁니다. 또 성경 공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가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성경 공부를 강조할 것이라는 거죠. 우리는 그냥 교회 나오면 친교하고 탁구치고 운동하고 축구하고 족구하고 골프치고 하고 등산 가고 이런 동호회를 만들어서 친교하는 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친교의 목적을 강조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것들도 당연히 교회가 해야 될 일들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정작 중요한 것이 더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었던 것처럼 제자 삼는 것.
18절로 20절 말씀을 통해서 보면 교회가 해야 할 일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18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리고 19절 말씀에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을 합니다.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뭘 삼으라고 하고 있습니까? 제자로 삼아라. 이게 제자 삼는 게 가장 교회가 해야 될 일들 중요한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사실이에요. 이렇게 19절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제자 삼아라 명령을 하셨어요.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무엇을 삼아야 돼요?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제자 삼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제자 삼기 위한 방법으로 19절 말씀이 말하고 있어요. 가라라는 거예요. 가서 너희는 가서 그리고 모든 민족을 제자 삼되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또 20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가르치라. 그리고 지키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 삼는 것이 교회의 궁극적인 목적이기 때문에, 존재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제자 삼아야 되는 이유, 그리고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예요. 가라. 그리고 세례를 주라. 그리고 모든 것을 가르치라. 지키게 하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우리에게 말씀하는 게 뭐냐면 예배하는 것, 성경 공부하는 것, 섬기고 봉사하고 여러 가지 교회 다른 각종 일들이 많이 있지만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교회의 존재 목적인 제자 삼는 것을 실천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신앙의 삶은, 신앙생활은 실패한 삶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성경 공부니 봉사니 섬김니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쓰는 성도들을 전도해 보려고 하고 새생명잔치, 전도잔치 통해 전도해서 그들을 교회 안으로 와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려고 전도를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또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하는 거예요. 그런데 정작 이들이 그들을 제자 삼지 못한다면, 많은 교회들이 제자 삼지 못한다면 실패한 신앙생활을 하게 만들었다는 사실이에요. 만든다라는 사실이에요.
왜 그럴까? 한번 곰곰이 말씀을 준비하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왜 우리는 제자 삼지 못할까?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제자 삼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이 제자 삼으라는 말씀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제자 삼으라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누군가에게 전하고 권유하고 공부해서 우리 같이 교회 가서 예배 드립시다. 이거면 끝날 거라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 물론 중요하죠. 믿고 영접하는 거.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자기 자신이 제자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나는 제자된 삶을 살지 않고 다른 사람, 내가 초대한 사람이 제자되기를 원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결국은 제자를 삼아라는 것은 뭐냐면 자기 자신부터 먼저 제자가 되어라라는 말씀이 들어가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자기는 제자가 되지 않고 내가 누군가가 초대한 그 사람만이 제자가 되어지기를 원한다고 해요. 나는 이미 제자가 되었다고 생각하는 거겠죠. 그렇다면 제자가 되었다면 어떤 삶을 살아야 돼요? 제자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신앙에 실패하지 않는 삶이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봤을 때 우리에게 직분을 주신 이유가 뭐예요? 그걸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를 몸된 교회를 세워가기 위한 거예요. 그런데 제자는 뭐냐면 그걸 주신 직분들을 잘 감당하면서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먼저 뭐가 돼야 돼? 제자가 되어야 되고, 제자가 되었다면 제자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제자가 된 삶을 살아가려면, 신앙에 실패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돼요. 먼저 내 자신이 제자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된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있다면 내가 말씀에 대해서 무엇을 모르고 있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왜 나는 제자된 삶을 살아가지 못하고 있을까? 궁금증을 가지고 뭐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돼요. 제자된 삶을 살려면 자기 자신부터 먼저 배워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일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전달해 주어야 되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모르면 전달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무엇인가를 전달해 주기 위해서는 열심히 배우고 도대체 이것을 어떻게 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을 것인가, 내가 자신이 먼저 알아보고 배우고 익히잖아요. 그리고 그걸 잘 전달할 수 있도록 배우잖아요.
이거예요. 제자는 먼저 자기 자신부터 배워야 된다라는 사실에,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파악하고 익혔고 배워서 그 배운 것을 제자는 누군가에게 그 정보를 받아야 될 사람에게 전달하는 게 이게 제자로서의 배우는 자세라는 사실이에요. 물론 이렇게 다 배웠다고 제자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그 배운 것을 전달하느냐 전달하지 않느냐라는 거예요. 또 중요한 건 제자가 되려면 예수님이 사고하고 예수님이 생각하고 예수님이 어떻게 공생애 기간 동안에 생활을 했는지 그걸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을 배우는 이유는 뭐냐면, 말씀을 배우고 예배를 드리고 봉사하고 섬기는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어떻게 사고했는지, 예수님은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그리고 예수님은 어떻게 생활을 하였는지 그거를 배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그대로 내가 배워서 삶에 실천하면서 내 주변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전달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제자된 삶이라는 거예요. 이게 배우는 거예요. 말씀을 배우는 이유가, 성경 공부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성경 공부하면은 성경의 지식, 우리가 아이들에게 공부를 가르칠 때 이거는 이거고 이거는 이거 가르치는 어떤 그런 지식 정도로만 생각해버리고 만다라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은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배운다고 해서 다 제자가 된다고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이 성경의 공부를 통해서 제자다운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예수님이 어떻게 사고했고 예수님이 어떻게 생각하였고 예수님이 어떻게 생활을 하였는지 그거를 배워서 내가 삶 속에서 그걸 나타내고 드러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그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배우는 거예요. 왜냐하면 교회의 존재 목적이 뭐였어요? 19절 말씀에 너희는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라고 했기 때문이에요. 이게 교회 존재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 키워내는 것이 교회 존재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배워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배웠다면, 예수님이 사고하고 예수님이 생각하고 예수님이 어떻게 생활하는 것을 배웠다라면 구체적으로 실천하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어떻게 실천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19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라고 이야기해요. 가서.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어디로? 세상 가운데 가라는 거예요. 제자 삼기 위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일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가서 설득하고 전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도 어떤 일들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할 수 있도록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바로 제자 삼기 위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찾아가는 것을 가라는 이야기예요. 근데 유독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복음을 전하다 보면 아, 저 불교예요. 아, 교회 다녀요. 잘 알아요. 이런 사람들에게 그 다음에 또 핀잔 듣고 나면은 잘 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포기해버리고 마는데 이렇게 하나님을 싫어하는 자들에게 우리는 찾아가야 되는 거예요. 가서라는 의미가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또 하나님을 믿는 것을 반대하는 사람들. 제가 처음에 이제 신앙생활 할 때 그래서 중학교 2학년 때부터 교회를 나가기 시작했는데 시골에는 과거에 시골에 농사철이 되면 어떻게 돼요? 꼭 토요일, 일요일 날 되면은 엄마 아버지가 집에 일을 만들어요. 네, 모처럼 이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학교 가고 토요일 날 오후부터는 그때는 토요일 날도 오전에 학교를 갔었으니까 끝나고 나면 오후부터는 애들이 집에 있으니까 집에 있는 애들을 통해서 집에 농사 일을 조금이라도 도움받기 위해서 꼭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일을 해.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저는 이제 교회에 다닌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믿음이 충만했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엄마 아빠 몰래 쏙 도망가는 거죠. <laughs> 교회로 도망을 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그리고 교회 갔다 오면 엄마 아빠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교회 가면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이런 말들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레파토리예요. 믿지 않는 부모들이 믿는 자녀들에게 하는 교회 가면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이제 화가 나셔서 이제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쉬면서 들어가서 또 막 다른 일 막 하다 보면 또 금방 또 부모님들이 마음이 풀려서 그러려니 하고 또 넘어가잖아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가라라는 의미가 이런 의미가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모든 민족, 남녀노소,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누구에게든지 복음이 전해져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복음을 받는 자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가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또 두 번째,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우리가 사역자가 아니기 때문에 가서 뭐 세례를 줄 수는 없잖아요. 어떤 의미로 이 세례를 베풀라는 걸 받아들여야 되느냐라는 거, 우리 평신도들 입장에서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세례를 베풀라 이 말씀은 가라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가서 뭘 해야 돼요? 복음을 전하는 거잖아요. 전도하잖아요. 응? 바로 가라라는 의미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의, 세례를 주라라는 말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을 소개하라는 거예요. 소개하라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하다 보면은, 네, 이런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기 전에, 예수님을 소개하기 전에 사람들하고 여러 번 찾아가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서서히 속내를 털어놓기 시작하잖아요. 그 마음 가운데는 어떤 것들이 있어요? 말 못할 고민들을 한두 가지 갖고 있잖아요. 그때 우리 집사님도 말 못할 고민 가지고 계시죠?
아니요.
아, 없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할렐루야. 없으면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러나 살다 보면 꼭 한두 가지는 뭔지 모르게 고민거리가 있긴 말이에요. 그리고 특히 예수 믿기 전에는 더더욱 그렇게 많은 것 같아요. 많이 있어요. 염려도 있고 근심도 있고 괜한 걱정도 있고 내가 무언가를 할 때 두려움도 생기고 그리고 집에 들어와 있으면 공허함과 허전함, 내가 이거 잘하고 있는 건가? 이런 것들이 다 있다란 말이에요. 또 이런 단순한 문제들만 있다면 괜찮아요. 그런데 꼭 집안에 보면 어떤 자녀의 문제, 남편의 문제, 부모의 문제, 형제간의 문제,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발생을 해요. 그런데 이러한 문제들을 안고 끙끙 거리면서 안으로 품고 있다 보니까 속병이래요. 속병. 화병이 생겨요. 그래서 옛날에 어른들 화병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왜 이런 병들이 생겨요? 내 속에 있는 여러 가지 걱정, 근심, 염려 이런 고민거리들을 해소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세례를 베풀라는 의미가 예수님을 소개해. 예수님을 소개해서 예수님을 당신이 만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서 이런 고민거리 문제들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라고 예수님을 소개시켜주는 거예요. 왜? 예수님만이 우리의 고민거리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세례를 베풀라라는 의미는 예수님을 그들에게 소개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소개받은 그들이 할렐루야하고 아멘으로 받아들이면 좋잖아요. 아무튼 여러 오랜 시간을 걸쳐서 교회에 그들이 왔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교회에서 그들이 신앙을 통해서 세례를 베풀면 되는 거예요. 결국 세례를 베풀라라는 말은, 세례를 주라는 말은 우리에게 세상에 나가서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소개하라라는 말이에요. 예수님. 이게 바로 세례를 베풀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오면 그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이에요. 또 세 번째로 뭘 말하고